등불은 밝히는 데 있습니다. 숨겨둔 것이 드러나고 감추인 것을 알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등불 비유에서는 따로 설명을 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절이 너희가 조심하여 들으라고 하십니다. 가진 사람이 더 많이 받을 것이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졌다고 생각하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을 생각해 봅니다. 반드시 드러날 것이며 천국의 상급 또한 다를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또한 예수님의 가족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배에 오르셨습니다. 풍랑으로 인해 배에 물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때 성난 파도를 예수님께서 꾸짖었습니다. 그 즉시 바람이 멈추고 다시 잔잔해졌습니다. 대체 이분이 누구시길래 바람과 물에게 호령하시고 바람과 물이 그분에게서 순종하는가 라고 말합니다. 오늘 팔 장 본문에 등불 비유와 예수님의 가족 그리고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사건을 종합해 볼 때에 순종의 삶을 느끼게 합니다. 들음으로 순종하고 삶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오늘 이 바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즉시 잠잠해집니다. 순종의 삶, 삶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등불 되시며 밝게 보이시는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인생의 어두움을 통과할 때 높이 있는 등불처럼 주님을 높이며 또한 높이 계셔서 밝히 보여주시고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과 자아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대로 행동하는 삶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늘 가족으로 하늘의 상급을 누리길 원합니다. 바람과 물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즉시 잠잠해지는 것처럼 내 삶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즉시 믿음으로, 행동으로, 삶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계산이 들어가지 않는 날마다의 순종의 마음 주옵소서. 죽게 된 상황, 어려운 상황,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 질문에 부끄럽지 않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고백합니다.